그러니까 이게 얼티밋이라 제가 직접 플레이하는 거잖아요. 어우, 되게 재밌어졌다. 근데 나름 되게 재밌어졌는데 게임이. 오, 아니, 안 뜨냐 안 뜨냐. 그리고 팀을 좀 맞췄습니다. 카드 열심히 팔고 해가지고 팀을 좀 맞췄어요. 어때요? 개좋죠? 조타랑 흥민이 형 투톱에 이제 라이스 대용 이렇게 쓰고, 양 윙을 이제 아스날 사카 가마진, 그리고 발데 그바르디올 아칸지 마요 골키퍼 오블락 이렇게 맞췄어요. 조타가 있어서 좋다. 쉽지 않네.
전술은 어떻게 좀 짜보셨나요?
전술은 얼티밋 팀에서는 아직 안 짜봤습니다. 주장은 라이스가 해라. 흥함차 흥함차 무조건 합니다. 흥함차 다, 다 흥함차 시킵니다. 타깃 선수 누가 키가 더 커? 그바르디올 타깃해. 니어 포스트 그래 좋다 하고, 백 포스트 대용 이렇게 하고, 전술 편집 한번 해볼게요. 대충 사사이 플랫, 짧은 패스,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로 하고, 라인 높이 좀 올려 육십삼. 조타는 false nine 나쁘지 않네. False nine 플러스 달려있네. 흥민이 형은 poacher 안 어울리는구나. 어드밴스드 포워드 하고, 양 윙은 음... 이거 괜찮으려나? 인사이드 포워드 이렇게 하고, 그냥 톱 전부 다 어드밴스드로 올려야겠다. 홀딩하고, 대용은 어 디플메 플러스가 안 달려있네. 대용이. 와, 플레이메이커가 달려있어. 이러면 너무 공격적이잖아. 아, 로밍 플, 와, 로밍 플레이메이커도 있네요? 야, 로밍 플레이메이커가 있었네? 그래, 로밍 플레이메이커 하자. 사칸 공격. 약간 비대칭 느낌 나고 좋은데 이러면? 발데 윙백. 아, 이러면 너무 저건데. 발데 윙백 한번 사여보고, 요렌테는 인버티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니면 풀백 수비? 아니야. 아, 이거 애매하네. false back 수비해가지고 수미로 딱 가는 거임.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라이스랑 요렌테가, 아, 이러면 너무 공격적인데? 너무 공격적인데? 어렵다. 와, 전술 짜는 거 머리 아프다. 하, 애매하다, 애매해. 어떻게 짜야 될까? 센터백들은 다 볼 플레잉 수비수하고. 이러면 사사이 플랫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래, 이게 맞아요. 이게 이, 이, 지금 홀딩이 두 명 있어야 돼, 내가 봤을 때. 어, 홀딩이 두 명 있어야 이게 좀 더 안정적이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삼 빌드업도 가능해. 봐, 그러면 어, 말마따나 요렌테 false back으로 이렇게 올리고 이 삼 빌드업을 시키는 거지. 발데 윙백으로 보내. 그리고 마르티넬리 인사이드 포워드 공격으로 올리면 발데 이렇게 올라가면서 완료는 뭐지? 어, 그러면은 조타를 이렇게 넓게 만들고, 소는 그냥 완전 원톱 느낌으로 가고, 사카는 윙어 공격으로 가. 그러면 대충 이 삼 빌드업 되면서 이 삼 오 포지 포메이션이 나올 것 같아요. 그지? 이 삼 오 느낌이 나지 않을까? 이게 딱 이렇게 공격을 할 때 이렇게 이, 삼, 발도 올라가면서 윙어처럼 되고 약간 마르티넬리, 조타, 소니 쓰리톱이 되면서 사카도 윙으로 가 빠지면 이삼오 빌드업 같은. 근데 이거를 내가 직접, 그러니까 이게 얼티밋이라 제가 직접 플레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어휴, 되게 재밌어졌다. 근데 나름 되게 재밌어졌는데 게임이. 오케이, 전술가 트로피 획득. 스쿼드 배틀 한번 해봅시다. 공격형 백하면 스태미너 많이 깎일 것 같긴 한데 라이스마저 공격을 올리면 수비가 너무 없어. 일단 일단 월클 난이도로 해보자. 일단 재밌겠다. <laughs> 진짜 재밌겠는데? 우와, 뭐야? 야, 뭐냐? 와, 경기장 밖에 되게 이쁘다. 선수 체감은 좀 무거워요. 이게 아무래도 원래 게임 초반은 다 무겁습니다. 와, 이런 거 플러스 플러스인 선수들 다 알려주나 보네. 자, 이제 공격수 어떻게 되냐. 바로 지금 이삼 빌드업 느낌 나오죠. 바로 요렌테랑 지금 대용이랑 이렇게 사, 쓰리 수미를 형성해주면서 투백. 좋네. 그래, 이렇게 발디 윙으로 가고. 일단 내가 원하는 느낌은 계속 나와요. 어, 어, 야, 너무 잘하는데 컴퓨터가? 좋다. 손, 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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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그렇지! 역시 우리 응! 아, 찰칵. 와, 손흥민 pace on 미쳤다, 근데 진짜. 오, 손흥민 pace on이 지린다. 아, 이거 등번호를 못 바꿨네. 수비 시에는 사삼삼 느낌이 나오네요. 아, 그 윙백 되게 좋은 애 써야겠는데, 나? 오, 에헤, 이거는 이걸 경고를 안 주면. 오, 퇴장이다, 퇴장이다! 잘 가라, 퇴장. 하하. 오, 퇴장 컷신? 좋아요. 어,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야, 컴퓨터 너무 잘하는데? 근데 이게 확실히 초반에는 내가 적응을 하긴 해야 돼. 야, 월클인데도 지겠네. 어, 읽었죠? 아, 아, 그래. 이제 저런 터닝 패스가 여러분 지난 작보다 더 안 먹힌다고 합니다. 다이렉트 패스도 되게 안, 그거 정확도 떨어지고 좀 자세를 잡고 패스를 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고 합니다. 손! 아, 기가 막혔는데? 침투? 구로? 오프사이드를 안 넣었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오프사이드를 안 넣은 거임. 야, 무릎 튀어나갔네, 무릎. 아깝다. 저 이번 작 선언합니다. 저 이번 작 얼티밋 개 열심히 할 거예요. 지난 작은 좀 세게 말해 열심히 했는데 이번 작은 초반부터 많이 한다. 조타, 조타, 조타. 어, 해, referee!
찍었어요. 오, 야, 페널티킥 시네마틱도 새로 나왔나 본데? <laughs> 흥민이 형 되게 좋아하신다. <laughs> 개웃기네. 야, 이거 피케이도 뭐 차는 방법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아닌가? 오, 뭐야, 뭐야, 오! 오, 이런 장면이? L 버튼을 움직여서 슛을 조준하세요. 아, 뭐야, 똑같네? 페널티킥? 아하! 우리 흥, 우리 흥! 한 번 더 세레머니 찰칵. 오, 근데 세, 이 페이스온 볼 때마다 기가 막히네. 와, 뭐야, 뭐야, 와, 이런 세레모니, 와. 좋다, 우리 흥! 역전! 좋다, 좋다, 디오고 좋다! 아! 어! 야, 왜 이번 작도 나는 골대로 시작을 하는 거야? 또 골대야. 잠깐만, 스쿼드 배틀 비기면 연장 가잖아. 아, 헤이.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연장 가지. 손흥민을 왼쪽에다 세워야겠다. 흥민이 형 감아차기 하려면. 그치, 그게 맞는 것 같아. 흥민이 형 좀 더 넓게 뛰는 것도 맞는 것 같고, 왼쪽에다 해야 오른발 감아차기를 맛있게 차지. 딸 수 있나? 나이스. 가자! 나이스! 좋다! 좋다, 이번엔! 아, 마르틴 흘렸어. 마르틴! 마르틴 넬리! 실축이랑 똑같네. 오, 뭐야, 이 실망하는 거. 야, 되게 재밌네. 시네마틱 추가된 거 되게 재밌는 거 많이 나온다. 아, 골킥이야? 야, 이게 코너킥이 아니라고? 좋다! 좋다! 이야! 그렇지! 이거지! 후. 어, 야유해봐. 니들 홈이어도 우리가 이겨. 야, 좋다. 기가 막혔다잉. 팀 좋은데 팀 잘 맞췄다, 그죠? 아, 좋습니다. 와, 야, 그래도 빡셌는데 이겼다. 아, 연장 하프타임이구나. 아직 남았구나. <laughs> 가자. 좋다. 좋다. 추가골. 어. 헤잇?
Nope.
어. 흥민이 형 골! <laughs> 흥민이 형 골 주려고 이거지. 쓰기 골! 그래, 사실 상대 한 명 없는데 이렇게 이겼어야지. 근데 이게 얼티밋에서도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전술이 되게 다양해지겠는데? 얼티밋에서도 이 이삼 빌드업, 내가 원하는 이삼 빌드업 이렇게 나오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 이 fc iq 나쁘지 않은데요? 움직임이 딱딱 되는데 근데 진짜? 이겼다. 이겼다.
이제 에프씨 이십오도 에프엠이랑 어깨 나란히 할 수 있나요?
어, 그니까. 진짜.
크크크.
그리고 에프엠 이십오가 약간 휘청휘청하기 때문에 지금 이건 에프씨 이십오한테 진짜 기회야. 이에이 분들 저희 감독 모드 열심히 할 테니까 아시죠? <laughs> 봤죠? 이에이 분들 지금 이에이, 이에이 관계자분 혹시 보고 계시나? <laughs> 음, 그런 반응 아주 좋습니다. 내가 왜 나도 모르게 스토어를 들어왔지? 아, 나 돈이 없는데. 아, 카드깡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어제 이십만 원 썼다니까 여러분. 참아야 돼, 참아야 돼. 게임이나 해. 너 팀 좋잖아. 축지야, 너 팀 좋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상위권 팀이에요, 그지? 너 어제 카드깡 많이 해가지고 어? 코인 많이 벌었잖아. 뭘 더 살려고 그래.
Football, the pitch is in great order too.
와, 이 등장 컷신도 되게 다양해졌네.
No hope is to win it back.
야, 월클 난이도도 빡세다. 초반이라 그런가, 씨. 아, 아, 진짜, 아, 안 돼.
It's there! That changes things.
아, 패스 미스가 너무 심하다.
Goal for one nil.
와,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일 인칭 카메라 선수. 어휴, 자식아.
Son. On to Rice.
그렇지.
Finds himself with space now. Surely the equaliser.
아, 야, 이거지.
Game.
흥민형스러운 마무리.
What a game this is turning out to be.
찰칵. 동점골.
Played, halting the attack.
오, 치달 태클. 오!
Now he could be in trouble here.
<laughs> 퇴장이다.
Already on a yellow.
음.
Mbappe.
어, 어, 아, 퇴장당하고. 아, 안 돼, 안 돼.
Mbappe! It's there! And into the lead they go.
아, 이번 경기 지겠는데?
And we're back under... Son?
아, 헤이!
Oh, not the best.
야, 이것도 퇴장 줘라.
What's the ref going to do here?
뭔 태클이야, 방금 저건. 그치? 야, 퇴장대전이다, 퇴장대전. 뭐야? 야, 너무, 너무 센 태클이었다.
Can't argue.
우.
This is a positive move as they seek that equaliser.
어, 어, 사카, 사카 비었는데? 잠깐만, 차기! 그렇지! 다행이다, 동점. 아, 이걸!
Full time, and we're going to visit us here.
어차피 패스 미스였겠다.
Martin Odegaard. Fantastic looking ball.
와.
And that should do it!
야, 레반도프스키 뭐냐?
A late goal.
아, 근데 확실히 초반에는 이 스쿼드 배틀도 재밌긴 해.
Diogo Jota.
우리는 손이 있다! 그렇지! 와, 손흥민도 결정력 미쳤다잉.
Once more.
하하. 역시 골카 대전이 재밌긴 해.
Pushing nicely up the field here.
잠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와씨.
He's left his man behind. He's found a teammate.
안 된다!
And it is. Dispatched well.
야, 얘네 패스를 왜 이렇게 잘하냐, 에이아이. 패스워크 되게 좋네.
Not long to go, but there could be something happening for them here.
나도! 좋다!
Just
좋다야, 제발! 어, 좋다야!
that to dwell on the ball.
아, 졌어. 아.
That will do it. A disappointing result, whichever way you slice it.
졌어. 어, 졌어. 그러게 에이아이 난이도가 빡세다잉?